요즘 날씨가 정말 덥죠. 산책하고 오면 사람도 강아지도 너무 더워서 힘든데요. 그래서 오늘은 강아지 더위를 시원하게 날려줄 초간단 여름 간식들을 준비했어요. 너무 쉬우니까 지금부터 집중! 먼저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 건데, 집에 있는 강아지 츄르 하나 준비해서 꼭지를 잘라주고 나무젓가락을 반 잘라 꽂아주세요. 이걸 이대로 잘 세워서 냉동실에 얼려주시면 강아지 아이스크림이 완성됩니다. 뾰! 진짜 시원하게 맛있게 잘 먹죠. 나무젓가락을 손잡이처럼 잡아줄 수 있어 바닥에 더러워지지 않아 좋고, 초등학생도 따라할 수 있을 만큼 쉬우니까 지금 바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놔, 놔. 자, 혹시 이런 알러지 때문에 기성 츄르 제품을 못 먹는 친구들은 이렇게 스틱 봉투를 준비해서 수제 츄르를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강아지가 좋아하는 과일과 우유를 넣고 똑같이 얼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알러지 프리 수제 츄르 아이스크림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좀 예쁘게 만들어주고 싶다면 이런 아이스크림 틀을 준비해주세요. 원하는 재료를 우유랑 함께 넣어서 얼려주시면 보기도 좋고 맛도 좋은 예쁜 강아지 아이스크림이 완성됩니다. 매번 우리만 아이스크림 먹어서 미안했는데 이제는 강아지 것도 정말 쉽게 만들어줄 수 있다 보니 너무 좋더라고요. 다음은 육수 둥둥 워터인데요. 푸우가 닭고기 삶은 걸 워낙 좋아해서 별미로 자주 삶아주는데 그때마다 이 육수를 버리기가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육수는 따로 빼두었다가 얼음 틀에 얼려주는데요. 산책 다녀와서 육수 얼음 물에 띄워주면 정말 시원하게 먹는데 더위도 식힐 수 있고 여름철 부족한 음수량도 보충할 수 있어 좋더라고요. 다음은 아이스 슬로우 식기입니다. 실리콘으로 된 슬로우 식기 혹은 접이식 물그릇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강아지가 좋아하는 간식을 작게 잘라 곳곳에 숨겨주시고 위에 우유를 넘치지 않게 부어주세요. 그리고 이대로 얼려주시면 아이스 슬로우 식기가 완성됩니다. 푸우가 처음엔 어떻게 먹는 건가 좀 의아해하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맛있게 핥아 먹으면서 안에 있는 간식도 찾아 먹더라고요. 시원하게 맛있게 잘 먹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오늘 다룬 간식들은 정말 쉬우니까요. 꼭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이 가장 만들고 싶은 간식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전 또 다음에 슬기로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